양손 push through bar 잡아주시고 앞쪽 선에 맞춰서 두 다리 모아주실 거고요. 무릎 고관절 접어서 push bar를 쭉 내려, 내려주실 거예요. 상체를 앞으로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사선으로 길어질 수 있게끔 어깨 올라가지 않게 긴장 풀어주시고 실장님 상체를 살짝만 더 세워볼 거예요. 세울게요. <laughs> 저 보시고 너무 내려가니까 살짝 세워서 자, 오른다리 길게 쭉 뻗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바닥 천장 쪽으로 향할 수 있게끔 하나, 후행 없이 열 번 할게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위로, 여섯, 일곱, 고관절 펴질 수 있도록 여덟, 후, 아홉, 쭉 뻗어주시고 열 개, 정지. 자, 여기서 왼쪽 무릎 구부렸다가 왼무릎만 필게요. 후 오른다리 고정, 둘, 무릎 구부렸다가 내쉬면서 펴주시고 세 번 내려갔다가 내쉬고 넷, push bar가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내쉬면서 다섯, 안고 내쉬고 여섯, 다운했다가 내쉬고 일곱, 내려가고 내쉬며 여덟, 조금만 안고 내쉬며 오른다리 떨어지지 않게 아홉, 안고 내쉬며 엉덩이 열 번 정지 버틸게요. 자, 여기서 오른다리 좀 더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가 바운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와서 발가락 꺾어서 지지하고 골반은 정면 대각선으로 둘게요. 크로스 스트레치. 무릎 접어 내려갈게요. 엉덩이 최대한 뒤로 빼주시면서 하나. 자, 상체를 세워봅니다. 사십오 도로 다시 천천히 발바닥 올려, 올라오시고 둘, 앉았다가 내쉬면서 세 번 안고 내쉬면서 네 개, 오리 엉덩이 유지하면서 내쉬면서 왼쪽 고관절이 접히면서 다섯, 내쉬고 여섯, 앉았다가 내쉬면서 일곱, 안고 내쉬면서 여덟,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아홉 개, 안고 내쉬면서 마지막 정지. 조금 더 앉아볼게요. 이 상태 살짝만 올라왔다가 바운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빠르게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정지. 버틸게요. 유지. 셋, 엉덩이 더 뒤로 빼고 엉덩이도 낮춰야 돼요. 둘, 하나, 천천히 올라와서 바로 반대쪽 갈게요. 두 무릎 구부리시고, 자, 왼쪽 다리 길게 쭉 뻗어서, 자, 이 상태에서 발바닥이 천장 쪽을 향할 수 있게끔 올려줍니다. 하나, 마시며 아래로 다운했다가 내쉬고 둘, 무게중심 가운데 두시고 마시고 세 번, 마시고 네 개, 마시고 다섯, 여섯 개, 일곱, 몸통 고정, 여덟 개, 후, 아홉 개, 열 번째, 정지해서 오른 무릎 구부렸다가 오른 무릎 필게요. 다시 둘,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세 번, 안고 내쉬고 네 개, 오른 엉덩이 힘으로 내쉬면서 다섯, 다리 떨어지지 않게 내쉬면서 여섯, 내려갔다가 내쉬고 일곱, 내려가고 내쉬며 힘내세요. 여덟, 아홉 번째 내쉬면서 열 번째 정지하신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조금 더 올렸다가 내렸다가 시작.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천천히 그대로 올라오셔서 바로 크로스로 두실 거예요. 대각선으로 두시고 준비하세요.
너무 것 같은데.
발가락 꽂아서 무릎 접어서 엉덩이 뒤로 껴서 앉았다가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둘, 안고 내쉬면서 최대한 엉덩이 뒤로 빼주시면 세 번, 골반은 정면 보시고 네 개, 앉았다가 내쉬면서 다섯, 푸시바가 자연스럽게 눌려주시면서 여섯, 안고 내쉬면서 일곱, 앉았다가 내쉬며 자세 유지하세요. 여덟, 내려가고 내쉬면서 상체 세워야죠. 아홉, 안고 내쉬면서 후, 다리에서 움직임 일어나실 거예요. 내려갔다가 자, 버티고 바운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정지. 버틸게요. 좀 더 앉으세요. 상체 세우셔야죠. 유지. 셋, 엉덩이 더 뒤로 빼시고 둘, 하나, 천천히 올라와서 원위치 사이드에서 옆을 바라보실 거고요.
오른손 골반이 오른쪽 다리를 길게 뻗어서 옆 엉덩이 한번 써볼 건데 어깨나 골반 정면 내쉬면서 천장 방향으로 쭉 들어 올려줍니다. 마시면서 아래로 다운했다가 둘, 마시고 세 번, 바닥에 완전히 닿지 않게 내렸다가 네 개, 마시고 다섯, 여섯 개 올려주시고 일곱, 고관절을 펴주신 상태에서 여덟, 후, 아홉 개 위로 마지막 열 개 정지. 고관절을 접어서 앞으로 발목 꺾어주신 상태에서 다시 중앙 발끝 포인트에서 뒤로 신전 힙 조여낼게요. 뭐 하시죠? 다시 고관절을 접어서 앞으로 가집니다. <laughs> 마시고 중앙 뒤로 신전해서 엉덩이 꽉 조여볼게요. <laughs> 마시고 중앙 한 번 더 고관절 접고 다시 돌아왔다가 뒤로 신전. 중앙에서 up down 열 번 시작. 후 하나 후 둘 세 개 네 개 후 다섯 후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정지 버틸게요. 발끝 길게. 자, 고관절 펴주시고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와서 반대 들어갈게요. 뭐 하세요? 빨리
아, 진짜 안 될 것 같아, 저.
옆으로 빨리 진행해요.
안 움직여요, 다리가.
<laughs> 자, 올릴게요. 하나 마시고 두 번 옆 엉덩이가 탄탄해지도록 세 개, 후, 네 번 위로 다섯 힘내세요. 여섯 개 위로 일곱 후 여덟 개 위로 아홉 개 후 바닥에 닿지 않습니다. 열 개 정지. 발목 flex에서 고관절 접어서 엉덩이 스트레칭 했다가 다시 중앙 다리 떨어지지 않게 뒤로 신전 후 다시 한번 중앙에서 고관절 접어 앞으로 가져올게요. 그렇죠. 다시 중앙에서 다리 떨어지지 않습니다. 더 올려서 뒤로 신전 힙 조여내고 다시 중앙에서 고관절 접어서 앞으로 가져올게요. 다시 중앙에서 오, 터치 들어왔어. 뒤로 신전. 그렇죠. 다시 돌아왔다가 up down 시작. 후 하나 up 두 개 후 세 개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정지 버틸게요. 유지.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와서 오른다리 접어주실 거고요. 앞바다리 해주시고 왼다리 길게 쭉 뻗어서 양손 푸시바 잡고 상체 앞으로 숙여봅니다.
진짜.
하나, 둘, 셋. 천천히 등 말아서 팔 머리로 쭉 만세. 가슴 앞쪽으로 내밀어 주시면서 오른 엉덩이에 무게중심 실어주시고 셋, 둘, 하나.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시죠. 발 바꿔서 반대쪽 갈게요. 왼다리 접고 오른다리 길게 쭉 뻗어주시면서 골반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해주시고 앞으로 나와서 고개 끄덕여서 둥글게 말아서 왼쪽 엉덩이에 무게중심 실어줍니다. 유지. 하나, 둘, 셋. 마시고 천천히 등 말아서 팔 잡아서 머리로 쭉 만세해서 자, 겨드랑이 앞쪽까지 늘려주면서 왼쪽 엉덩이에 무게중심 실어주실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그대로 돌아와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장님, 중간 포기하시면 어떡해요.
아 진짜, 아니 진짜 근데 진짜 진짜 다리가 안 움직였어요. 진짜 다리 때 화장실 무서워서 못 가겠어. 나.